이번 비는 수도권을 중심으로 강하게 집중됐습니다. 특히 파주는 이틀간 317mm 안팎의 기록적인 강수를 보였습니다. 8월 기준 역대 세 번째로 많은 비가 쏟아졌는데요. 현재는 전국의 호우특보가 모두 해제된 가운데 보시는 것처럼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습니다. 외서 10mm 안팎의 비만 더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비가 완전히 그친 것은 아닙니다. 광복절인 내일까지 수도권과 충청의 최고 41mm, 강원은 최고 21mm 안팎의 비가 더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오후에는 최고 41mm 안팎의 소나기가 예보돼 있습니다. 그간 내린 양에 비하면 많지 않지만 지반이 이미 약해져 있어 추가 피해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한편 남부지방과 충청은 다시 폭염특보가 내려졌습니다. 폭염경보가 내려진 남부지방은 기온이 35도 안팎으로 매우 덥겠습니다. 앞으로도 점점 더 더워지며 폭염특보가 확대될 가능성이 큽니다. 곳곳에서 열대야도 나타나겠습니다. 자세한 기상 전망을 살펴보겠습니다. 서울 25도, 부산 26도로 출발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남부지방의 기온도 보시면 서울과 충청주는 32도, 대구와 경주는 34도, 울산은 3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주말에는 뚜렷한 비 소식이 없어 야외 활동하기에 큰 지장은 없겠습니다. 다만 폭염이 기세를 올리는 만큼 각별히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날씨 전해를 마칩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는 뉴스만 보고 아무 생각 없이 넘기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그건 잘못된 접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할 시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관점으로 진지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메시지가 전달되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바이오 이슈가 터졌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어떤 것이 있고 어떤 종목이 유망한지 자연스럽게 어디에 투자해야 자금이 몰릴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실제로 지난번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바이오 관련주 중에서 가장 급등 확률이 높은 딱 하나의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초 저는 우정바이오를 추천드렸고 어느 시점에서 매수하고 어떤 지점에서 매도해야 하는지까지도 정확히 안내해드렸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 이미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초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며칠 지나지 않아 해당 종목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 종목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실제 수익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께 이번 이슈 속에서 앞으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높은 급등 후보 종목 하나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누구든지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급등 예상 종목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대신 투자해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